내가 지쳐 있을 때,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, 너는 나의 힘이야, 너는 나의 벗이야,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. 친구야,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난 인생길 내가 있어 외롭지 않았다. 넌 정말 좋은 친구야.
브라보! 아싸! 아싸! 아싸!
외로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, 너는 나의 힘이야, 너는 나의 벗이야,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. 친구야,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 같은 배 함께 타고 떠난 인생길 내가 있어 외롭지 않아. 넌 나는 멋진 친구야. 친구야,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난 친구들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. 넌 정말 멋진 친구야. 넌 정말 멋진 친구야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아, 최고의 무대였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잠시만요, 잠시만요.
최고의 무대. 와.
아니, 야, 아니, 잠시만요, 잠시만요.
이야. 야, 뭐, 이거 큰일 났다. 앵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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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콜!
아유, 이상. 아니, 저기, 저는 여기 김광석 거리에서 살다시피 하는데요. 이제 버스킹을 하는 친구들하고. 근데 앵콜이 이렇게 열광적으로 많이 나온 경우는 오랜만에 봅니다.
최고의 무대였습니다.
근데 그 앵콜은 다음에 우리가 한 번 더 모실 기회가 있을 거예요.
오케이.
네, 근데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. 좀 전에 그 어떤 분을 모셔서 너는 나의 뭐 일을 하는데 그분은 누구십니까?
해볼까요?
네? 어떻게 되세요?
애들 엄마.
아, 예, 인사 좀 하시죠. 아, 우리 김진태 의원님 사모님이시랍니다, 여러분.
안녕하세요. 김사람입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저는 근데 남편이랑 완전 반대라서요. 못해요, 이거.
아, 정말 멋진 친구네요. 아, 듣기로는 우리 대구의 언론인들하고 또 그 기자 간담회가 있어서 옆에서 그런 시간이 있답니다. 마치고 올 때까지 뒤에 프로그램 또 있거든요. 함께 해주시고 대표로 해서 우리 김진태 의원님께 이거 하나 꼭 여쭤보고 싶다 하는 거 있습니까? 네? 예. 자, 그러면 그거는 이제 기자들에게 맡기고, 예, 이 김진태와 함께하는 김광석 거리 작은 음악회 계속하겠습니다. 열창해 주신 우리 김진태 의원님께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
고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예, 응원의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.